에스씨피류 괴담 모음집 사이트를 즐겨보던 주인공, 취업 준비를 위해 도서관에서 공부하다 입사시험 괴담에 휘말려버리고 괴담 고인물이었던 주인공은 다른 사람들을 구하며 괴담을 클리어해 나가죠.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에 도착한 순간 주인공이 괴담 고인물이라는 걸 괴담에게 들켜버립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재앙급 괴담 사원으로 착각당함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구십육 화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이 괴담에 대해 알고 있단 걸 괴담에게 들켜서 괴담 속으로 입사당해버린 주인공. 주인공은 하나뿐인 사원이 되어서 다른 괴담을 포획하는 업무를 맡게 되고 여러 괴담들을 돌며 이런저런 일들을 겪는 게 기본적인 스토리죠. 우선 제목과 초반만 보면 주인공이 어디 회사로 입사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설정을 자세히 보면 좀 많이 다릅니다. 해당 세계관에는 에스씨피류 세계관에 흔히 나오는 괴담들을 관리하는 기관이 존재하는데 주인공은 그런 회사에 입사하는 게 아닌 한 괴담에게 소속되어 버린 거죠. 물론 그 괴담이 무언가 특별한 존재라는 떡밥은 초반부터 나오지만요. 그래서 회사라는 말도 웃긴 게 직원이 주인공 한 명, 사장인 괴담 한 개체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목에 있는 착각당함은 뭐냐? 앞에서 말했듯 일반적인 에스씨피류 괴담물에 나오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괴담 전담팀 회사가 있는데 그곳 직원들에게 주인공이 인간이 아니라 엄청 강력한 괴담으로 착각당하는 거죠. 사실 주인공이 그렇게 오해하게 유도한 거긴 하지만요. 주인공이 괴담 고인물이란 설정인데도 주인공의 공략법이 괴담들에게 파해당하기도 하고 괴담 처치에 실패하기도 하는 등 고인물 주인공이 잘나가는 걸 기대하면 안 맞습니다. 소설에서 공포생존의 비중이 높고 억가가 많아서 주인공이 고생하고 구르는 소설이죠. 이렇듯 어찌 보면 흔해진 어반 판타지 괴담물 세계관에서 나름대로 신선한 전개를 바탕으로 진행해 괴담 생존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봐볼만한 소설인데 자잘한 디테일에서 아쉬운 점이 좀 많습니다. 전체적인 큰 틀은 좋은데 자잘하게 개연성이 아쉬운 부분이 많고 특히 등장인물들 지능이 오락가락하는 게 좀 심합니다. 주인공 지능도 설정상 멍청하게 설계된 캐릭터는 아닌데 갑자기 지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나오고 그런 게 스토리 전개에 영향을 미치니 전체적인 스토리 개연성도 아쉬워지죠. 다른 등장인물들도 멍청하다 느껴질 때가 많고 묘사를 할 때 갑자기 일 인칭 시점에서 삼 인칭 시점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일 인칭으로 돌아오는 등 무언가 연출을 통한 묘사를 위해서가 아닌 의미를 모르겠는 시점 변경이 간혹 나오죠. 그나마 맞춤법 같은 건 댓글에서 지적하면 수정해서 지금은 괜찮더군요. 결론적으로 소재는 좋았지만 디테일이 아쉬운 소설이었습니다. 물론 그래서 이 소설이 못 볼 마공서냐 그러면 그건 아닙니다. 저처럼 양판소를 많이 봐서 자잘한 개연성이나 등장인물 지능 아쉬운 건 넘길 수 있는 분들은 괴담물만 좋아한다면 충분히 봐볼만한 소설이죠. 괴담물을 정말 좋아해서 어지간한 괴담물은 다 봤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다만 히로인 관련해서도 호불호는 좀 갈릴 것 같은데 사실 소설 초반에는 워낙 분위기도 어둡고 생존물 느낌나게 진행되길래 히로인이 어떻게 나올까 궁금했는데 히로인이 나오는 파트에서는 소설 장르가 갑자기 개그물로 변하더군요. 딱히 빌드업도 없이 히로인들이 주인공에게 집착하기 시작하고 히로인 중에서는 인간이 아닌 괴담들도 많은데 히로인들 성격이 노벨피아식 하렘물 중에서도 극단적인 성격들입니다.
뭐 빌드업이라도 확실하면 모를까 그런 것도 아니라 오랜만에 소설 보면서 항마력 딸린다는 느낌이 들었네요. 그래도 주인공 혼자 활동하는 게 기본이라 히로인이 안 나오는 파트에서는 공포 생존물 느낌이 잘 나긴 합니다. 제가 매기는 재앙급 괴담 사원으로 착각당함의 평점은 세계관 이 점 오 점, 스토리 전개 일 점, 주인공의 지능 일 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일 점, 소설의 분위기 어두움, 연애요소 보통입니다. 리뷰 총평은 공포 생존물, 집착 히로인물, 괴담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볼 거 없을 때 한번 봐볼 만한 소설이었습니다.